제가 봤을 땐 지금 용 나왔을 거예요.
네.
어, 이거 조, 조건 남자 이거 뭐 하는 거죠?
어, top텔. <laughs> 이거?
쓸모없는 텔이죠, 이거. 어, 간치 선수 사이온 걸었습니다.
아, 이거.
어.
아, 이게 제이스, 리모점 선수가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차기 전에 뭐라도 해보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오리아나가 mana도 없고 궁도 없기 때문에 호응이 쉽지 않아서 네.
예, 예, 예. 예, 텔이 그리고 예전에 한 몇 달 전에 너프를 사 초인가 이, 그, 타는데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좀 의미 없는 텔이 됐어요. 이러면은 마오카이만 텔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bottom을 다이브 칠 때 그 마오카이 쪽, 그 이재석 팀 쪽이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죠.
이러면은
그리고 이제 또 트릭 선수가 간수 선수랑 같이 카운터 정글로 들어가는데 치민 선수는 이미 top을 향하고 있어요. 향하고 있고, 아, 라인도 당겨져 있죠.
에, 치민 선수. 예, 이거 불남이 또 이거 죽는 각 나오나요? 이거 땅굴 파는 것 같은데. 치민 선수, 치민 선수 땅굴 팠습니다.
자, 불꽃 남자 근데 눈치가 있어요.
땅굴 팠습니다.
눈치가 있죠. 눈치가 이거 시야가 안 돼.
어, 예, 눈치가 있어서 도끼로만 파밍을 하는 모습. 어, 여기 들어가면 안 됩니다. 들어가면 안 됩니다.
어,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돼요.
불꽃남자 선수.
자, 궁금증을 해결하면 안 돼요.
아, 과연, 과연.
자, 아직, 아직까지는 잘.
노장의 힘! 노장의 힘!
저 이제.
보여주십시오. 불꽃남자 선수.
자, 도끼 파밍으로 자, 불꽃 남자 평소 같았으면 바로 따였는데 이거 역시 컨센 남자 역시 대회라고.
도끼 파밍.
아, 근데
아, 아, 피게임 계속.
아, 그래도
그래도 뭐 이거 나쁘지 않은, 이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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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이거 역으로, 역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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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아, 어, 아, 어, 아,
저거 이블린 플래시가 없어서 노려봄직했는데.
아, 아쉽죠.
이게 의사소통이 안 되니까 이블린 노플이란 말을 못 들은 것 같아요.
어휴.
정말 아쉽습니다.
그죠. 제시선 선수가 살짝 호응을 했, 빨리 했더라면 이제 몰랐을 텐데 그래도 라인이 땡겨져 있기 때문에 호응을 못했죠.
아, 랄로캐스터 오셨나요?
아, 예, 저 그 뭐냐 어차피 예, 경기가 예.
네. 어, 어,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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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op, 어, 갑니까?
어, top, 근데 이거 top, top, top. 어, top.
아, 도끼, 아, 이거
어, 아!
주워서 아, 저게 안 맞네.
오리아나 빨리 백업 와줘야죠. 오리아나 빨리 백업 와줘야죠. 뭐 하는 거죠? 오리아나, 오리아나 선수 백업!
아, 묘목으로 테러 차단을 해주고.
오리아나 선수 왔다!
아, 뭐해, 우리 팀 뭐해.
저게 유체화였더라면, 저게
이 그냥 직선.
우리 팀 뭐해를, 아, 어, 근데 이거 트릭 선수가, 아, 그래도, 역시, 야,
유체화였. 트릭 선수, 이야, 트릭 선수 식물을, 식물을 이용한 갱킹 정말 멋있었습니다. 벽을 식물로 넘고 다시 점프를 이용해서 역시 챌린지.
그 챌린저. 우리 트릭 선수가 그래도 어시를 챙겨줘서 이제 불꽃남자 선수의 멘탈을 살짝 다독여줬죠.
아, 오리아나 선수가 만약에 유체화면 저 불꽃남자 선수는 살릴 수 있지 않았을까? 살리진 못하더라도 데려갈 수 있지 않았을까? 정말 아쉽네요.
자, 근데 방금 이재덕 선수의 그 묘목으로 퇴로 차단은 정말 센스 있는 플레이였죠.
어, 예, 묘목, 묘목, 센, 묘목 센스는 역시 맨날 쥐저기, 저기, 나이, 저기, 스물네 살에서 스물여덟 살 처먹을 때까지 나무 쳐야 하더니, 그냥 나무의 신이 됐어요.
<laughs>
그냥 자기가 나무 그 자체가 돼버렸어요.
그죠? 예.
통나무가 아니라 홍나무라고 하죠.
<laughs>
어, 어, 트릭 선수? 트릭 선수 mid ganking 각 보나요? 각 보나요?
자, 근데 이거 비무 선수가 또 눈치가 빨라요. 자, 이게 자, 블루를 먹으러 가는 모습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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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bottom이 그래도 의외로 따인 것 치고는 나쁘지 않게 파밍을 하고 있는 모습.
예, 그렇죠.
에, 과연 종길 선수가 이번엔 캐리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조밀 선수가 많이, 예, 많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아까 이렇게 킬을 따여서, 예, 많이 나지 않죠.
예. 씨에스 차이가 그렇게 나지 않아요.
많이 따라잡았죠.
차라리 이게 모르가나 밴을 한 것이 참 잘한 일인가. 모르가나 밴을 어, 하고 사이온을 살려주는 게 오히려 라인전을 이기고 있어요.
어우.
아, 라인전을 이기고 있는 게 아니라 라인전을 버티고 있어요.
저.
아, 이번에 근데 변수가 좀 큰 게 이블린이 지금 bottom 갱각을 잡았거든요. 이게 애쉬가 육 렙이 됐기 때문에 애쉬 공 갔습니다.
자, 이거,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애쉬 공, 애쉬.
아, 이렇게 되면은, 테, 어, 그래, 불꽃 남자가 top으로 오는데, 아, 테리 끊겼어요.
캬! 블리츠가 저거 맞아줬어야 됐는데. 깡통 저 새끼 뭐 하는 거죠?
아, 테리 끊기고, 어, top에서, top에서, 불꽃 남자가, 아!
깡통 저 새끼 뭐 하는 거죠? 쓸모가 없는걸요? 어, 뭐, 킹갓 남자!
아! 갱을 한번 당하고도, 아, 근데 역으로, 끝났는데, 아,
킹갓 남자, 당신은 도대체 블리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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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었습니다. 이야, 카직스, 이야, 카직스, 카직스 선수, 카직스. 트릭 선수, 트릭 선수, 트릭 선수, 트릭 선수, 트릭 선수, 오리아나, 오리아나, 궁, 아, 이거 이기나요?
어, 우리 선수 궁이 들어갔죠? 오리아나, 아, 아,
드디어 이기나요? 드디어.
아, 블리츠가 이렇게 따였죠.
아, 블리츠 죽었습니다.
어, 이거 방금, 어, 이거 트릭 선수, 어, 이거 트릭 선수, 아,
어, 이거, 이거 트릭, 트릭 이블린한테 트릭 선수, 트릭 선수, 트릭 선수 너무 아니란 거 아닌, 아닌가요?
그죠. 너무 안일했어요.
이블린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어, 종기 선수, 종기 선수, 종기 선수 땄습니다. 이거 땄습니다. 이거 땄습니다. 못 따나요? 땄습니다.
아, 오,
종기 선수 정말 예리한 플레이. 정말 멋있네.
그죠.
아, 근데 아까 미처 top에서 솔킬이 나는 바람에 말을 못했는데 블리츠 선수 왜 애쉬 궁을 보고 반응 속도를 자랑하고 싶었나요? 그걸 왜 맞아줬어야지 트위치가 맞게 하는 거죠? 정말 이해 안 되는 플레이였습니다. 왜 뭐하는 깡통 새끼가 처맞기라도 해야지.
방금, <laughs> 그리고 방금 블리츠가 허공에 그랩을 날렸는데 이블린이 어, 어떻게 끌려왔어요.
뭐 하는 거예요?
끌려와서 좋은 그림이 나왔죠. 블리츠가 전전 전개에 비해서 많은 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그리고 저희가 그냥, 그냥 넘어갔지만, 한타가 바로 너무 즉각적으로 일어나는 바람에 넘어갔지만, top에서 솔킬. 이거, 솔직히, 마오카이만. 뒤질 때 뭐, 똥 쌀 때도 마오카이. 그냥 뭐 할 때 그냥 마오카이, 마오카이, 마오카이만 하는 애가, 어떻게, 워윅 플레이 하시는 분한테 그냥 저렇게 솔킬을 따이는지.
하, 우리 킹간 남자가 매판, 매 경기마다 계속 잘해주고 있어요.
저게 사람입니까? 예, 그냥 못한 판이 없어요.
이 선수 진짜 멘탈이랑 체력이 이거 평소 모습을 보면은 와,
지금, 지금, top에, 예, top에 씨제이, 씨제이 top으로 저 선수 들어가도 손색이 없을 정도예요.
그죠?
예, 어, 아, 지금 깡통 저 새끼 뭐 하는 거죠?
어, 이거
깡통!
아,
깡통! 도대체 뭐 하는 거죠?
블리츠 챔프가 참 안 좋아요.
깡통.
그랩이 빠지면 아무것도 못해주는 챔프이기 때문에. 어, 근데 이 선수가 역으로 아,
아, 이거 트릭 죽나요? 죽나요? 트릭 죽나요? 아,
세아 선수가 와보지만 어, 끌었어요.
어, 이거, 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끌었는데 오, 우리 킹간 남자, 킹간 남자.
아, 드디어 한 건. 어, 올라프, 올라프. 어, 긴간 남자, 긴간 남자, 긴간 남자.
아, 플래시, 어, 플래시를 따라가면서
아, 어, 이거, 이거 좀 아닌가요? 이거 플래시, 이거 플래시로 따라가는 건 좀 아닌 선택인 것 같은데. 올라프 선수, 궁도 없는데, 굳이 플래시로 넘어갈 이유가?
아,
어, 이거를, 어, 이거를, 다이브를, 이렇게 다이브를.
어, 근데 이거 다이브를 다이브를 이렇게 아, 저 도망가죠.
어, 오리아나 플래시 뭐죠?
아, 궁으로 기가 막힌 도망.
오리아나 플래시 방금 뭐죠?
아, 그리고 방금 플래시는 조금 의아했죠.
오리아나 선수 차라리 유채화를 들었었더라면, 오리아나 선수 이 판에 전화 쓴 적 있나요?
어, 근데 이거
차라리 유채화를 들었었더라면 이런 플레이 전혀 나오지 않았을 플레이인데.
그죠. 그리고 방금 파카 선수의 저희 slow, 더블유 slow로 사이온의 퇴로 확보를 도와주는 센스 있는 플레이 정말 좋았죠.
이야, 예, 호흡이 정말 뛰어나네요.
네, 그리고 역시 사이온 장인답게 아주 이게 트리 드리프트가 와, 어, 주한 선수 근데 어, 이거 다이브를 아,
어, 주알잡 선수, 주알잡 선수, 주알잡 선수, 주알잡 선수 또 죽나요? 또 죽나요? 또 죽나요? 어, 어, 역으로? 이야, 역시 주알잡 선수 노련합니다.
아, 늘어나죠.
하, 이거 전 대회를 모르네요. 좀 져줄 줄도 알아야지. 좀 재미없게 하네요. 이렇게 하면은 삼, 삼 대 떡으로 쳐바르면 좋나요?
어, 우리 불꽃 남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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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군 남자, 족군 남자, 족군 남자, 족군 남자.
어, 이거 아, 아, 도끼를, 도끼를 너무 아, 멀리 던졌어요.
아, 족군 남자. 역시 딸피 낚시. 너무 아쉽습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 아, 또, 또 실패 이거 로밍을 와봤지만 또 민보 선수 눈치가 빠르죠.
어, 아, 진짜 정말 깡통이 하는 게 없네요. 뭐 하는 거죠? 뭐 하는 겁니까, 진짜? 트위치 선수 지금 광광 울고 있어요. 울부짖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죠.
근데 우리 불꽃 남자 팬분들이 살짝 기분 나빠할 수도 있으니까 조건 남자보다는 우리 시청자들이 말해주신 조건 남자가 에, 괜찮을 것 같네요.
아, 조건 남자요?
에,
아, 죄송합니다. 저 불남님 팬이에요, 팬. 네.
그죠.
다만 저는 불남님은 좋아하지만 어, 불남님 시청자들이 맨날 불남 방송하기냐, 불남 방송하기냐, 남들 방에서 그렇게 까, 꺼드럭대는 게 좀, 아, 보기 안 좋거든요. 아, 아, 속마음이 나왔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이제 핑이 찍히는 게, 자, 바위게를 먹겠는데, 어, 말자 선수 이거 근데 백업이 좋아요.
어, 어, 야, 이것이 소멸?
아, 어, 근데 애쉬 궁이, 와, 하지만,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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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궁, 애쉬궁. 그렇지만 이블린 혈혈단신이기 때문에 혼자 들어가지 못합니다.
비모전 선수가 무리했죠. 확실히 비모전 선수 플레이가,
이거 순혈 미드, 이거 순혈, 지금 순혈 케이디에이가 사영일이에요. 이거 순혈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와, 지금, 어, 지금 이제 보대서
어, 어, 이거, 이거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죽습니다. 트위치 죽습니다. 이거 애쉬한테 죽고요.
트위치는, 아, 어쩔 수 없고.
트위치는 죽었고 사이온마저 못 잡는. 하, 사이온 이거 포기해야 되는 건가요?
어, 근데 파카 선수가 다쳤죠.
아, 오리아나가 한 명은 데려가야 할 텐데. 오리아나, 오리아나 한 명, 오리아나 저게 유차였더라면 정말 점화 이번 판에 쓴 적 있습니까?
아, 우리 하나 선수, 어, 해적 선수, 해적 선수. 아, 정말 아쉽죠.
십사 분 동안 오리아나 점화 저거 꺼진 적 있습니까? 언제까지 점화 들고 있을 건가요? 오리아나 선수, 오리아나 선수, 어! 저...
아, 아니, 그래도 이 점화가 우리 팀의 희망을 밝히는 등, 뭐 이런 역할을 할 수도 있죠.
예, 정말 은유적인 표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꺼지지 않게. 그렇죠. 우리, 우리 오리아나 선수.
역시 괴물쥐 선수, 배우신 분이에요, 배우신 분.
<laughs> 해적 선수가 또 이제 이번 판에는 그렇죠.
딜라이트, 딜라이트. 아, 역시 괴물쥐 선수. 아, 괴물쥐 선수, 괴물쥐 해설위원님.
그렇죠. 아, 우리 저희도 선수가 이번 판은 정말 선방해주고 있죠.
정말 배우신 분이에요.
케이디에이가 무려 오 킬 영 대 일 호시. 아, 이거 완전 가점 모두 들어갔죠.
어어어, 사이온, 사이온이 소들 따나요, 트위치? 어, 트위치가 사이, 사이온한테 소들 따나요?
어, 아, 아, 그랩은 뭐.
아우, 아, 깡통이 또.
근데 방금 그랩은 나쁘지 않았어요. 막 끌었더라면 역으로 킬을 날 수가 있었고, 위험용으로 네, 나쁘지 않은 그랩이었습니다.
예, 예, 네. 아, 오리아나 선수 지금 피, 피 관리가 좀 안 되어 있는데 좀 위험한 것이 아닌가. 아, 그렇지만 이블린이 골렘 쪽에 있고, 어, 역으로 지금 레이스에서 지금 넘어가면은, 어, 카직스 선수랑 올, 올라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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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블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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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선수 위험해요.
어, 이블린!
어,
어, 플래시까지! 아!
킹라프 불꽃남자 선수 이블린 딸피를 횡령하는 모습.
초반에 이제 치민 선수의 top ganking에도 불구하고 이제 불꽃남자 선수가 정말 잘해주고 있죠.
주알잡 선수, 주알잡 선수 여기 뭐하러 온 거죠?
어, 주하자 선수 뭐 플래시로, 어!
마실 나왔나요? 어, 주, 주알잡 선수
와!
각을 너무 잘 봤습니다. 제이스의 바로 그 지원 사격을 예상하고 그렇게 들어오는 플레이.
그죠.
자, 이게 오리아나가 피, 피랑 마나 관리가 안 되어 있었기 때문에 집탑을 못 잡고 있었. 어? 잠깐만요. 어?
어, 또 봇에서도, 아,
지금 땄나요? 깡통이 드디어 깡통! 해냈습니다. 깡통 드디어.
아, 애쉬가 도주기가 없는 원딜러기 때문에 아무래도 블리츠한테는 조금 위험해야 되죠.
네.
잘 사려야죠.
깡통이 드디어 해냈. 주알잡 선수 지금 씨에스가 삼십 개가량 앞서고 있는데 과연 캐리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아, 미드는 아, 아까는 그 일, 이 라운드는 미모점 선수의 트페한테 정말 꼼짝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엔 어, 순혈 미드 오리아나 저기 해적 선수가 좀 압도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죠. 네.
오 킬 영 대 일 어시.
씨에스도 앞서고, 다 앞서고 있.
예, 씨에스도 앞서고 킬도 앞서고. 역시 순혈인가요? 아, 하지만 과연 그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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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블린?
그것도, 어어어, 어어, 이거, 이거 위험한데?
이블린? 아, 각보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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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위험한데요? 위험한데요? 너무 위험한데요? 이거 생각을 하셔야죠. 해적 선수?
아, 해적 선수,
해적 선수? 해적 선수의 항상 문제점이 있죠. 자기 자신의 라인전에 취해서 갱킹을 생각 안 하고 일 대일만 하려 하는.
그죠.
하지만 롤은 일 대일이 아니죠. 이 대일, 삼 대일.
그죠. 오 대 오 팀게임이죠, 팀게임.
예.
모든 변수를 생각해야 하는데,
자신의 강함에 취하면 안 됩니다, 해적 선수.
또 이게 해적 선수가 오 킬이기 때문에 킬을 내주게 되면 제압kill도 있고 상당히 많은 걸 이제 내줄 수가 있죠.
저 선수는 어, 어? 해적 선수, 솔킬 갖고 해, 솔킬, 솔킬.
어어어, 어, 선수가, 아, 아, 이거.
아, 이게 문제예요. 이게 문제.
방금 말하신 것처럼 귀신같이.
혼자 합니까? 혼자 합니까? 롤 혼자 합니까? 아니라고요.
그쵸, 아, 이거 정말.
그, 그 와중에 바로 블리츠가 사이온을 끌어가지고, 어, 어, 이거, 어, 아, 블리츠 침묵, 블리츠 궁 타이밍 너무 예술이었습니다.
어, 아, 어, 어, 이거 어,
지금 간신 선수 뭐 하는 거죠? 간신 뭐 하는 거죠? 간신 뭐 하는 거죠?
자, 힐까지 써주면서, 아, 그래까지, 아.
뭐 하는 겁니까? 어, 어, 그러니까, 그래서, 아, 그렇지만 사이온한테
근데 이거 나쁘지 않아요. 볼 라인이, 예, 당겨져 있고 서로 잡은 상태에서 블리츠가 써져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렇지만 여기서 바로 주알잡 선수는 top에서 똥 따, 똥 싸고 있는 동안 바로 킹간 남자가 미드에 와가지고 미드를 깨는 모습. 미드 타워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쵸.
바로 킹간 남자 판단 지렸습니다.
이제 게임을, 해적 선수는 게임을 불꽃 남자 선수처럼 해야 돼요. 자신을 위한 플레이가 아닌 팀을 위한 플레이.
예. 팀을 위한 플레이.
얼마나 탑 일 차를 버리고 미드 일 차를 밀어주고 이런 플레이를 해줘야 하는데.
저게 팀, 예. 아, 용 먹었습니다. 용에 먹, 용을 먹은 거를 카운터 치기 위해서 전령이라도 먹어요. 아, 제가 봤을 땐 근데 용 먹기 전에 이미 전령을 치고 있지 않았나요? 저건 바로 주알잡 선수가 자기한테 전령을 달라고 이기적인 플레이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죠.
과연 전령은 누가 먹을 것인가? 전령 역시 주알잡 선수.
아, 역시 주말자 선수가 아무래도 그죠.
이게 유교적인 플레이란 말이에요.
아무래도 이 선수가 고령자이기 때문에 내가 먹겠다 하면은 네.
자유 선수 없잖아요. 예예예. 해적선에서 이런, 이건 진짜 없어져야 될 악습입니다. 진짜 이게 뭐 하는 건가요?
네.
돼지 드래곤을 주면서까지 전령을 그렇게 처먹고 싶었나요?
<laughs> 근데 아무래도 돼지 드래곤이 그렇게 중요한 드래곤 아니기 때문에
주알잡 선수 죄송합니다.
해적 선수가 근데 진짜 아까 말 못했지만 저 선수 그 체스로 따지면은 그 킹을 가지고 킹 가지만 킹을 가지고만 플레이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다른 말들은 거의 거들떠도 안 보고 그냥 왕 체스에서 그냥 왕 하나 가지고 플레이하는 거예요.
그쵸.
저 선수. 어어어 주알자 선수
어, 불, 아,
킹간 남자
너무 무리했어요. 자신이 지금 뭐라도 해야겠다.
칭찬하자마자 죽었어요. 칭찬하자마자.
뭐라도 해야겠다. 자기가 뭐라도 해야겠다라는 그런 지금 조급한 마음이.
예, 어, 어, 해적 선수? 해적 선수?
어, 근데 해적 선수가 지금,
어, 어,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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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죠?
아, 근데 이거 미니언이 없어서 다이브가 힘든 상황이었죠.
어, 아, 이러면은 미드 라인, 이거 미드, 제이스 타워 잘 깨거든요? 어, 예, 예, 이거 뭐 하는 거죠? 뭐 하는 거죠? 오리아나 선수, 정말 의미 없는 로밍을 해가지고, 미드 일 차를 겨우, 킹간 남자가 아까서 미드, 와, 미드를 깨줬는데, 이딴 식으로 미드를 날려버리나요?
아, 해적 선수 이거 지금, 아, 이거, 그쵸.
이딴 식으로?
아, 어, 그리고 봇에서, 봇에서,
bottom에서, 어, 이거 애쉬, 애쉬 죽습니다.
자, 근데 부드러워가 체력 삼 초, 어, 에, 아, 선수 이런 식으로, 아, 북부 남자가 킬을 내주면서, 아, 자, 그리고 뒤로 제이스가 오는데, 자, 이거 제이스가, 아,
애쉬, 이러면은, 이러면은 다 죽거든요, 다 죽거든요. 킹간 남자! 예, 이게 오리아나, 오리아나.